오른쪽 건 이같이 평행사변형 ABCD의 두 대각선의 교점이 O다. 그러면 DC의 연장선에 CD의 길이와 CD의 길이와 CE의 길이가 같게끔 E라는 점을 찍는다. 그리고 이 각이 31도, 31도 되겠죠. 평행사변형의 조건을 따졌을 때 평행사변형은 이 대각선이 이등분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변의 길이와 이변의 길이 같고요. 이 각이 같죠. 네 각을 이등분했습니다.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과 이쪽 삼각형과 이쪽 삼각형은 합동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밑변의 길이가 같고요. 이 길이도 마찬가지로 공통변의 길이로 같죠. 그리고 이 각이 같은 거죠, 지금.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각이 90도가 되는 거죠. 90도. 그러면 이 각이 90도이기 때문에 이 각이 31도. 그러면 이것과 이 변이 평행이기 때문에 이게 억각으로 똑같은 거죠. 그래서 우리가 구하자는 이 각은 이쪽 각하고 똑같은 거죠, 지금. 그러면 31도와 우리가 구하자는 각을 더한 것이 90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각은 90에서 31도를 빼면 되겠죠. 그래서 9가 되고 여기는 8이기 때문에 59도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각이 되겠습니다.